안녕하세요. 보따 김원식입니다. 저는 개병신 망나니 새끼입니다. <laughs> 웃으면 어떡해. 짠! 이게 바로 이제 딥페이크를 이용해서 원식이형 얼굴을 합성한 건데요. 이걸로 원식이형 가짜 소신 발언을 업로드해서 원식이형 곤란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따 김원식입니다. 저는 국민의힘을 지지합니다. 미국보다 중국이 좋습니다. 싱싱한 싱호 개야. 넌 내가 맞짱 뜨면 이긴다. 마지막으로 까오니 가현아, 너 삼 년 전부터 마음에 두고 있다. 고백하면 바로 받아줄 거다.
형.
와.
아, 내 허락도 없이 그런 영상 올리면 어떡해. 형 정치 색깔을 왜 우리 유튜브에 올리냐고. 우리 완전 우파 유튜버 됐다고.
움파룸파? 나 몰라. 나 정치.
나 이거 우리 영상 봐봐.
아, 왜? 아, 네가 알아서 올려. 아이씨. <laughs> 아, 이거 나 아니에요, 여러분들.
머리부터 형이구만.
아, 뭔 소리야, 머리 이렇게 많은데. 어, 근데 맞는 말이 몇 개 있는데 맞짱 뜨면 이겨. 아유, 얘기하면 어떡해. 어차피 안 될 거 알아서 속으로 숨기고만 있는데 그걸 얘기하면 어떡하냐.
아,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채널 완전 정치 유튜브 됐잖아. 사람들이 이제부터 <laughs> 아,
이바로마 네가 존나 티나서 사람들 안 믿어 이런 거. 근데 진짜 몇 개 내 소신인데? 싱싱싱 맞짱 뜨면 내가 이김.
미국보다 중국이 좋다는 거?
아니지, 그거 그거 두 개는 띠.
국민의힘 지지하는 거? 아, 국민의힘 지지 안 한다고 하면은 다른 정당을 지지한다는 거야?
나 숭구리당당, 나 흑당, 흑당 버블티 지지합니다.
난 아정당.
광고 한번 안 주시나? <laughs> 아니, 좀 그럴듯하게 만들던가. 딥페이크도 존나 조잡하고 머리도 딱 봐도 내가 아닌데. 에. 네, 누구세요? 아니요.
영상 그거 네. 영상 방금 올라온 거 봤는데 그거는 지웁시다.
네.
지웁시다 영상 그거. 그거 딥페이크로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거 지워야 될 것 같아.
아니, 너무 다급하게 오셨는데.
아니 그거는 짤 같은 것도 돌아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딱 가짜인 거 아는데. 일단 제가 아니에요. 저는 심지어 국민의힘 뭐 이런 정치 쪽 발언하고 싶죠. 전 미국을 더 좋아해요.
중국
이거는 소신 발언.
어?
네.
아.
나가세요. 하, 나가세요. 귀찮아요.
아니 쓰레기 같은 놈.
저기요.
쓰레기 같은 놈.
아니요. 저기요.
김원식!
네, 형님. 형님. 형님.
김원식.
형.
아, 존나 열받네.
형, 그 저 아닌 거 알잖아요.
싸우자, 씨발 싸우자.
아, 아니에요, 형.
싸워서 이긴다며.
아니, 못 이겨요, 형.
웃어? 웃어?
아, 아,
주먹 줘! 주먹 줘, 이 새끼야! 때리, 이 새끼야! 때리! 이기면 때리!
넌 내가 맞짱 뜨면 이긴다.
아, 내가 져, 내가 져, 진짜로. 아, 아, 아.
내가 더 강하지, 너보다.
다시 안 까볼게.
인간이란 동물은 말이야, 자기보다 더 강한 존재가 이끌어주길 원해. 좋아, 화가 풀렸다. 에이, 쓰레기 같은 놈 이거. 아유.
아니죠, 형님. 나 개새끼야. 이 사람들 불렀지?
뭐가?
아. 예. 아이고, 하다 또 누구 불렀어?
오빠, 유튜브 뭐야?
그거 다현이가 딥페이크로 장난친 거야.
아니 쪽팔리게 그거 올리면 어떡해 오빠. 내 사진까지 첨부하고 그게 뭐야.
아, 근데 그거 딱 봐도 일단 내가 아니고.
아니야, 머리숱 없는 게 딱 오빠야. 딱 이렇게 생겼던데 이렇게? 근데 나 이렇게 오빠 이렇게 엮이는 게 싫어. 언급되는 거 싫어. 그런 거 올려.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안 돼. 그만 좀 해 오빠. 내려줘. 기분 나빠.
알았어.
그리고 사과를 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왜? 다현이가 내가 올린 게 아니라 그 나도 피해자야.
오빠가 했잖아. 오빠 얼굴이잖아. 목소리도 오빠야 근데. 어? 어, 막 어쩌고저쩌고 김원식 까오니 이러고 막 나 디엠 오고 하면 나 힘들어.
그럼 그냥 사귀면 되겠네.
에?
내가 책임질게.
뭔 개소리야. 기분 나빠.
불꽃 보상받는 원식.
야, 너 너무 가볍. 야, 신발을 신발 신고 가라. 신발 신고 넘어진다. 조다현, 네가 뺨 때리라 시켰지. 일로 와.
어, 왜?
일로 와.
아이.
아, 아, 야, 이상하다. 아유, 씨발 그냥.
저, 저희는 특정 정당과 연관이 없습니다.